안녕하세요, 지도자님. 문명 연맹의 시대 가이드 여정을 함께할 보좌관입니다. 이번 가이드에서는 연맹과 연맹에 관련된 시스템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넓은 세계로 문명을 확장하기 위해서는 연맹에 가입하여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연맹 가입 시 연맹원의 타일과 인접한 타일 점령, 연맹 상점 이용, 연맹원 위치 확인, 연맹 보너스 획득, 연맹원 및 연맹 도시 간 교역, 불가사의 효과 등 다양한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특히 관리자 이상 계급의 연맹원은 전투 및 도시 공성을 위한 태그와 일정 관리 권한을 가지고 있으며 대공포나 연맹 요새와 같은 전략적 연맹 건물 건설 권한도 갖게 됩니다. 연맹에 가입하면 연맹원들과 함께 공성전에 참여하여 도시국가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. 최초 세계 도시국가 점령에는 조건이 없으나 이후에는 현재 연맹이 점령 중인 도시국가와 인접한 도시국가만 점령할 수 있습니다. 도시국가 점령 시 연맹원은 도시국가 인근 지역으로 도시 이전을 할 수 있으며 연맹원 전체 자원 생산 보너스 및 점령 도시국가와의 교역도 가능해집니다. 연맹원들과 협력하여 최대한 많은 도시국가를 점령하고 보상을 획득하세요. 도시에서 생산되는 기초 자원과 사치품은 연맹원 또는 도시국가와 교역할 수 있습니다. 교역을 위해서는 먼저 상단이 필요하며 건설된 상업중심지 한 개당 상단 한 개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. 각 상단은 일일 사 회 교역할 수 있으며 교역 시 일정 시간이 소요되지만 교역 성공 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추가로 교역 완료 시 도시 행복도가 일씩 증가하며 도시 행복도 십에 도달할 때마다 자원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연맹원 및 도시국가와의 교역은 서로 다른 보상을 제공하므로 효율적인 교역을 위해서는 전략적인 계획을 세워 제한된 교역 횟수를 신중하게 잘 활용해야 합니다. 강력한 연맹으로 발전하여 연맹원들과 함께 다채로운 연맹 활동을 경험해보세요.